스타일 키 점이 든 노예 2을 체대 100000000원 짜리 10000000원 여러 가지 장르로 다할수 있는 브루노마스 같은 그런 가수도 되고 싶어요. Same bad body f e e l just a little bit bigger now. I also w a n d e r ready your body to sound the same. just tear me down cause my heart breaks a little when i hear your name and all just sounds like Ooh. 지금은 많이 좀 부족하지만 네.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음. 어, 제가 롤 모델이 약간 브루노마스. 브루노마스. 음예 약간 좀 많이 아, 그렇구나. 좀 그렇구나 부딪히면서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재미를 이렇게 감동을 드리는 분이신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꿈인데 음. 좀 그렇게 남았으면 좋겠어요. 아티스트로서의 좀 <laughs> 안녕하세요, 브루노마스 선배님. 저랑 하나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춤 연습을 좀더 해야 될것 같은데 <laughs> 춤을 선배님처럼 잘 추기 위해서 좀더 열심히 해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Girl, send your Girls Girl, send Cause sometimes, 'Cause I'm down to give it to sometimes, 'Cause I'm down to give it to sometimes, 'Cause I'm down to give it to me. this park do believe me, just watch. Yeah. 네? 로 모델이요. 모델이요. 마델, 아, 마운드 모델이라고요? 아, 네. 아. 네. 집에 팬클럽, 그 팬클럽 굿즈도 있어요. 아, 오. 진짜요? 예예, 브루노마일스. 브루노마일스의 굿즈는 뭔가요? 어, 그24 캐직, 네. 캐직이래. 캐지, 24 매직 아. 샤워 가운, 저건투 가운 있죠? 아, 그 가운 그거? 네, 아, 네. 그 그렇구나. 검정색, 그거 있습니다. 아. 하고 카드 있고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네. 어, 꼭 같이 해 보고 싶은 아티스트들이 있나요? 저는 실크 소닉이요. 실크 소닉. 예. 아. 저 브루노 마스 팬이어서. 예, 예, 예. 아! 브루노 마스 팬. 네, 저 브루노 마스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 가지고. 댓글이라도 하나 <laughs> 저... 받아 보고 싶네요. 어디 살아요, 브루노, <laughs> 브루노 마스 씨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진짜요? LA, 미국에 살잖아요. LA 어디 있겠죠? LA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으면은 전 LA 하루 종일 있을 것 같아요. 계속 돌아다니 그러면 재환 씨 오시면은 저랑 같이 다니자. 네. 브루노 마스 차로 다니십시다. 가서 진짜. 네. b r 회사 뭐... 이런 데 앞에. 네. 기다리자 팬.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b r u n 스 제일 좋아하는 최애곡 이번에 나온 거. Lift the Door. 오케이 y okay. All right. 네. All r right. 스 yeah. yeah. Silk Sonic. Uh. 눈물을 가출할 수 없어 I I don't know.